안녕하세요. 송파위례한솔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우성르보아위례 1동 매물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한 신축 오피스텔로 2023년 6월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한 개 동에 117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15층, 지하 4층의 구조를 갖춘 매물입니다. 18평으로 2인 가구나 신혼부부에게 적합한 투룸 구조를 제공하는데요. 거실과 방 2개, 화장실 1개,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 신혼부부 2인 가구에 매우 적합한 매물인데요. 모던하고 세련된 인테리어와 채광이 매우 좋고 통풍 효율이 우수한 매물입니다. 빌트인 풀옵션 제공으로 되어 있고 넉넉한 수납장과 드레스룸이 제공되며 주방과 다용도실의 실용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세대당 1대 주차가 가능하며 서울의 중심지에 있는 만큼 교통, 편의, 문화시설, 녹지 공간까지 생활 인프라가 매우 잘 되어 있답니다. 신혼부부나 젊은 직장인 가구, 실거주를 선호하는 소형 가구에게 매우 추천드리는 매물이며 실용성과 쾌적함을 중시하는 입주민에게 매우 적합한 귀한 매물입니다. 우성르보아위례 1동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